티비에서 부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시죠? 성공한 기업가나 유명 인사가 자신의 재산이나 성과를 자랑하는 모습을 보면 와, 대단하다라며 감탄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꿈을 꾸게 만들기도 하죠. 그런데 같은 자랑이라도 만약 아주 가까운 친구가 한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한 친구가 오랜만에 만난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요즘 집값이 너무 올라서 우리 집도 몇 억이 올랐어. 이번에 차도 새로 바꿨는데 진짜 최고급 모델로 샀다니까. 처음엔 그래, 잘 됐다라고 웃으며 넘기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이야기가 계속 이어질수록 마음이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은요? 그냥 부럽다라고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아, 굳이 이런 이야기를 나한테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가까운 사람의 자랑은 때로는 불편함을 넘어 상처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특히 내가 그와 비슷한 상황에 있지 못하거나 현재 힘든 일을 겪고 있다면 더더욱 그렇죠. 그럴 땐 왜 굳이 나한테 이런 말을 하지? 하는 의문이 들면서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사실 자랑이라는 건 누구에게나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룬 성과나 얻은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싶은 마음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죠. 하지만 이 자랑이 언제, 누구에게, 어떻게 전달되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까운 사이일수록 절대 자랑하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이 상대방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거나 관계에 금이 가게 만드는 일이 없도록 오늘의 이야기가 작은 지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어떤 자랑이 우리 관계를 어긋나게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더 지혜롭게 대화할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녀 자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부모라면 누구나 빠지기 쉬운 함정이기도 한데요. 부모 입장에서 자식이 잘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이런 자랑이 때로는 상대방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고 관계에 거리를 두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자녀 자랑 때문에 관계가 소원해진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김영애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김영애 씨는 육십오 세로 평생을 바느질 일로 생계를 이어오셨습니다. 열심히 노력해 두 자녀를 모두 대학에 보냈고 큰딸은 교사로 아들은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영애 씨는 자식 이야기를 할 때마다 뿌듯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런데 최근 동창 모임에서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자리에서 영애 씨는 자연스럽게 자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딸이 이번에 승진했어. 이제 학교에서 부장교사가 됐다니까? 그리고 아들은 회사에서 인정받아서 해외 주재원으로 파견 나갔어. 정말 대견하지 뭐야. 그 말을 듣던 친구 정미 씨는 얼굴에 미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사실 정미 씨의 자녀는 얼마 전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쉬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대화가 이어질수록 정미 씨는 점점 말을 아끼기 시작했고 모임 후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영희는 참 좋은 엄마야. 근데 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자꾸 내 마음이 작아지는지 모르겠네. 사실 영애 씨는 그저 자신의 기쁨을 나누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정미 씨에게는 비교 심리를 자극하며 불편함을 주었던 것이죠. 왜 가까운 사이에서의 자랑이 문제일까요? 친밀한 관계일수록 상대방은 내 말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작은 자랑도 상대방의 상황에 따라 민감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녀 자랑은 특히 더 그렇습니다. 자녀의 성과는 부모의 자부심과 연결되지만 동시에 상대방에게는 부족함을 상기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상대방의 상황을 살피는 대화법이 필요합니다. 자녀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상대방의 근황을 먼저 물어보는 거죠. 요즘은 어떻게 지내? 아이들은 잘 있지? 라는 질문으로 대화를 시작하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볼 기회가 생깁니다. 둘째, 자녀 자랑을 하고 싶을 때는 자랑의 강도를 줄이는 방법을 써보세요. 예를 들어, 우리 딸이 요즘 많이 바빠졌어. 교직이 참 힘든 것 같더라처럼. 성과보다는 현실적인 이야기를 중심으로 대화를 나누면 공감대를 형성하기 쉽습니다. 셋째, 자랑 대신 감사와 겸손을 표현해 보세요. 아이가 이번에 좋은 기회를 얻었는데 주변에서 많이 도와줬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 같은 말은 듣는 사람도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대화의 목적이 단순히 자랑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런 배려가 관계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자산 규모 자랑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재산은 그 사람의 노력과 삶의 궤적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산 규모를 자랑하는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위화감을 주고 관계에 미묘한 틈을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에는 칠십오 세 박영수 씨와 그의 친구 최병호 씨의 이야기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영수 씨는 오랜 기간 자영업을 하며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이뤘습니다. 그는 몇 채의 건물을 소유하고 있고 자녀들에게도 넉넉히 재산을 물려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자산 관리나 투자 이야기가 자주 화제가 되곤 했습니다. 어느 날 모임 자리에서 영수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에 강남 쪽에 새로 나온 상가를 하나 계약했어. 거기 새 들어있는 가게들이 다 잘 돼서 매달 수익도 괜찮고 내가 이런 안목은 좀 있지 않나 싶어. 너희도 괜찮은 물건 있으면 나한테 한번 물어봐. 내가 도와줄게. 병호 씨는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병호 씨는 평생 회사 생활을 하며 은퇴 후에도 넉넉하지 않은 연금으로 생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수 씨의 이야기가 병호 씨에게는 마치 넌 왜 이런 기회를 잡지 못했니? 라는 간접적인 평가처럼 들렸던 거죠. 모임이 끝난 후 병호 씨는 집에 돌아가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영수처럼 여유롭지 못한 게 죄는 아닌데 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내가 작아지는 기분이 들지? 왜 자산 자랑이 불편할까요? 재산은 누군가에게는 성공의 상징일 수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부족함을 느끼게 만드는 민감한 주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경제적 여건의 차이는 사람들 사이에 위화감을 조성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자산 이야기를 나눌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첫째, 자랑보다는 겸손함을 강조하세요. 이번에 운 좋게 투자한 곳에서 조금 수익이 났어요. 주변 사람들이 도와줘서 가능했던 일이에요처럼 자신의 성과를 과도하게 부각하지 않는 표현이 좋습니다. 둘째, 상대방의 상황을 헤아려 대화하세요. 재산 이야기가 불가피하다면 요즘 다들 생활비가 많이 드는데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같은 현실적인 이야기를 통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세요. 최근에 어떤 좋은 기회를 발견하셨나요? 처럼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묻는 대화는 자산 규모 자랑이라는 오해를 피할 수 있습니다. 대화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연결하는 도구입니다. 자산에 대한 이야기는 서로를 비교하거나 평가하려는 의도로 비칠 수 있기 때문에 겸손과 배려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처지를 먼저 생각하며 이야기를 풀어간다면 더 따뜻하고 진솔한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는 취미나 여가 생활 자랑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좋아하는 취미나 여가 활동을 즐기며 삶의 활력을 찾는 건 중요한 일이죠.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자랑처럼 전달하면 듣는 사람에게는 은근한 부담이나 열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육십구 세 이정우 씨와 그의 친구인 칠십 세 최영길 씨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정우 씨는 몇 년 전 은퇴한 이후 골프에 빠졌습니다. 매주 골프장을 찾아 운동도 하고 친구들과 교류하며 즐겁게 지내고 있죠. 최근에는 골프 실력이 늘어 동호회에서도 상을 받을 정도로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그는 이 기쁨을 주변에 알리고 싶어 모임 자리에서도 자주 골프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번에 골프 대회에서 일 등을 했어. 세 개월 동안 연습한 보람이 있더라고. 요즘은 주 이 회씩 필드에 나가는데 건강도 좋아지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니까 너무 좋다니까. 골프 안 해? 내가 소개해 줄까? 이 이야기를 듣던 영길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지만 속으로는 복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영길 씨는 몸이 불편해지고 경제적인 여유도 부족해 여가 활동은커녕 가까운 공원 산책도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정우 씨의 말은 자신과는 전혀 다른 세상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모임이 끝난 후 영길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우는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보기 좋긴 한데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내가 참 초라해지는 것 같아. 나도 뭔가 즐길 수 있는 취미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왜 취미 자랑이 불편하게 느껴질까요? 취미와 여가 생활은 개인의 경제적, 신체적 여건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시간적인 여유는 있어도 경제적인 제약이나 건강 문제로 인해 여가를 누릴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취미를 자랑처럼 이야기하면 듣는 사람에게 부담과 상실감을 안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취미 이야기를 나눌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랑 대신 공유의 관점에서 접근하세요. 예를 들어 골프를 하면서 건강이 좀 좋아졌어요. 그런데 요즘은 걷기나 다른 운동도 재미있을 것 같아서 고민 중이에요. 혹시 좋은 운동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식으로 상대방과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둘째, 상대방의 관심사나 상황을 먼저 살펴보세요. 만약 상대방이 특별히 좋아하는 활동이 있다면 자신의 취미를 자랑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자신의 즐거움을 이야기할 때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운이 좋게 골프를 배우게 됐는데 정말 즐겁더라고요. 다들 자기만의 즐거움이 중요한 것 같아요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면 부드러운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화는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취미 이야기를 나눌 때는 자신의 즐거움을 강조하기보다는 상대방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이렇게 하면 대화는 더 따뜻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의 영광 자랑입니다. 누구나 한때 빛났던 순간이 있습니다. 성공적인 사업, 높은 성과, 칭찬받던 시절 등 과거의 좋은 기억은 소중하지만 이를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면 주변 사람들에게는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칠십이 세 이명환 씨와 그의 친구들 이야기를 예로 들어볼까요? 명환 씨는 삼십 년 동안 사업을 운영하며 한때 지역에서 꽤 성공한 사업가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특히 오십 대에는 지역신문에 인터뷰까지 실리며 모두가 부러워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명환 씨는 몇 년 전 은퇴한 이후에도 모임에서 늘 과거의 영광을 떠올리며 자랑하곤 했습니다. 내가 그때 얼마나 잘 나갔는지 알아? 그 당시에 우리 사업 규모가 지금 기준으로 치면 몇십억은 됐어. 그때는 거래처 사장들이 날 만나려고 줄을 섰지. 요즘 사람들은 그때처럼 열심히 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성공 못하는 거야. 명환 씨의 이야기를 들은 친구들은 처음에는 신기해하며 축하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명환 씨의 이야기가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같은 모임에 있던 육십팔 세 김정호 씨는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정호 씨는 평생 회사원으로 일하다 은퇴했지만 큰 성과 없이 평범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정호 씨는 모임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 명환이 형이 예전에 잘 나갔다는 건 참 대단한 일이지. 그런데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내가 너무 평범하게 살아온 것 같아 괜히 주눅이 들어. 나도 한때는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뭐가 부족했던 건지 싶어지더라고. 왜 과거의 영광을 자랑하는 말이 불편할까요? 과거의 성공은 현재의 자신을 설명해주는 중요한 요소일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교와 자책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서는 현재의 삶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데 과거에 머물러 있는 이야기는 듣는 사람들에게 나는 지금의 나로는 부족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거 이야기를 어떻게 나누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 회상보다는 현재에 초점을 맞추세요. 예를 들어 예전에 사업을 하며 참 재미있게 살았는데 지금은 소소하게 텃밭 가꾸면서 행복을 찾고 있어요 라는 식으로 대화하면 훨씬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과거 이야기를 나누더라도 교훈과 배려를 담아 표현하세요. 그땐 참 열심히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지나치게 욕심냈던 것 같아. 지금은 마음을 더 편히 가지려고 노력 중이에요. 같은 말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셋째, 상대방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대화를 이어가세요. 상대방도 과거에 빛나는 순간이 있었을 수 있으니 그럼 당신은 그 시절에 어떤 일 하셨나요? 라고 물으며 이야기를 공유하면 더욱 깊이 있는 대화가 됩니다. 삶은 과거보다 현재가 중요합니다. 과거의 이야기는 자신을 돌아보는 데 의미가 있지만 타인에게는 현재를 살아가는 모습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과거를 나누더라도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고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방향으로 대화를 이어가세요. 오늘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자랑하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어쩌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겠지만 진정한 관계는 자랑이 아니라 공감과 배려에서 만들어진다는 걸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